자, 다음 식을 만족하는 다항식 에프엑스의 계수의 합을 구하라. 에프엑스를 구하라는 소리죠. 자, 이것을 만족한대. 모든 x에 대해서. 자, 지금 이런 문제가 나왔을 때는 이런 항등식이 나왔죠. 할 땐 에프엑스 다항식이 몇 차냐부터 알아야 돼요. 자, 에프엑스가 만약에 n차 다항식이라 합시다. 에이엑스의 n, 자, 이런 n차 다항식이라 합시다. 그러면 f, 에프엑스는 어떻게 됩니까? 에프엑스가 이거잖아요. 그죠? 그럼 얘는 뭡니까? a의, 자, 뭐 들어갑니까? 에프엑스 대신 요거 들어오면 되죠. 그죠? a의 x의 n제곱에 n제곱 더하기. 자, 최고차수만 알면 됩니다. 최고차수만 가지고 비교하면 돼요. 몇 차냐 할 때는 최고차가 몇 차냐 하는 것만 알면 되니까. 자, 그러면 얘는 어떻게 됩니까? 얘는요? a n제곱의 a니까 a의 n 플러스 일에 x의 n 곱하기 n제곱. 이런 식으로 되겠죠. 그죠? 다시 말해서 에프엑스가 n차 다항식이면, 에프엑스가 n차면 f, 에프엑스는 몇 차? n제곱차다. 이해되겠죠? 그죠? 이렇게 돼요. 자, 그러면 얘는 됐고요. 에프엑스가 n차면 f, 에프엑스는 n제곱차다. 자, 그러면 얘 적분한 건 뭡니까? 한 차수가 늘어나죠? 그죠? 그러면 얘는 몇 차? n 플러스 일 차. 이렇게 되고요. 되겠습니까? 이렇게 돼요. 그러면 얘랑 얘랑 있잖아요. 차수가 같, 일단은 모든 x에 성립하는 거니까 당연히 차수도 같아야겠죠. 그죠? 자, 그러면 n차고 n 플러스 일 차인데 첫 번째, n이 이보다 크거나 같으면 어떻게 됩니까? 이보다 크거나 같으면 얘는 사 차 이상이죠. 그죠? 그렇죠? 얘는 뭡니까? n이 이보다 크거나 하면 삼 차 이상이죠. 삼 차 이상. 그러면 얘는 이 차니까 얘는 삼 차 이상이 될 거고 얘는 사 차 이상이 될 거야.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? 같아야죠. 되겠죠. 그죠? 얘는 삼 차 이상이니까 얘는 역할을 못하죠. 제곱은요. 그래서 n제곱하고 n 플러스 일하고 같은 자연수를 찾아봐야 돼요. 여러분, 자연수 존재합니까? 안 하죠. 그죠? 그래서 n은 이 차 이상은 이걸 만족하는 에프엑스가 없어. 그럼 뭡니까? 일 차가 되겠죠. 자, 일 차. 자, 그렇다면 이제 나왔어. 결론이 나왔어. 뭐야? n은 일이다. 일 차다. 하는 거야. 자, 그러면 에프엑스를 어떻게 쓸 수 있습니까? 에프엑스를 일 차니까 미지수 두 개로 처리할 수 있죠. 에이엑스 플러스 비다. 이렇게 해서 우리 항등식 찾는 거예요. 일 차라는 결론을 알았어. 자, 그러면 얘부터 해볼까? 얘는 에프에프엑스, 에프에프엑스.
뭡니까? A의 에프엑스로 보면 되죠. 그죠? ax 플러스 b 플러스 b. 요것이 에프에프엑스는 요것이 에프엑스로 바뀌는 것 뿐이죠. 그죠? 그럼 얘를 예쁘게 하면요. a제곱 x 플러스 ab 플러스 b가 된다. 이게 에프엑스야. 모든 x에 대해서 얘랑 얘랑 같아야 되거든. 근데 지금 이 좌변을 하니까 이렇게 됐어. 자, 우변을 볼게요. 얘는 제로에서 x까지 at 플러스 b를 적분하는 거잖아. 그렇지? 그럼 얘 어떻게 됩니까? 이분의 일 에이티의 제곱 플러스 bt. 어디에서? 영에서 x까지. 대입해주면 이분의 일 에이엑스의 제곱 플러스 bx가 되겠지. 되겠지? 그래서 얘는 얘를 계산한 것이 요거니까 이분의 일 에이엑스의 제곱 플러스 bx. 자, 그 다음에 요거 그대로 써줄게요. 마이너스 삼 엑스의 제곱 플러스 삼십일 엑스 플러스 삼십오다. 항등식 얘랑 얘랑 완전히 똑같은 식이야. 모든 x에 성립하는 거니까. 자, 그럼 얘 일 차죠? 얘 어떻게 돼요? 요거 없어져줘야 되겠죠? x제곱이면. 그죠? 그러면 이분의 일 a는 뭡니까? 얘는 삼이 돼줘야 이거 날아가 버리죠. 그죠? 여기 이 차 있고 얘는 일 차거든요? 그러면 얘랑 얘랑 항등식이니까 얘 이 차는 없어져줘야 돼. 그러면 a는 뭡니까? 육이다. 자, a가 육이 나왔어요. 그럼 이거 정리할게요. 삼십육 에이 x. 얘는 육 비 비 칠 비. 자, 해볼게요. 얘는 일단 날아갔고요. 그죠? 얘는 bx 요거 삼십일 엑스니까 b 더하기 삼십일 엑스, 삼십일 엑스. 그 다음에 삼십오. 자, 항등식 계수를 비교해 볼까요? 자, 삼십육은 뭡니까? b 더하기 삼십일이야. 그래서 b는 오. 오 되면 삼십오, 삼십오 똑같아지죠. 그죠? 그래서 아하, 에프엑스를 알았어. a는 육, b는 오다. 계수의 합을 구하라. 육 더하기 오는 십일이라는 답이 나온다 하는 겁니다. 자, 이해되겠죠?